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여러분들 케이크 좋아하세요? 파이 좋아하세요? 저는 케이크도 좋아하고 파이도 좋아합니다. <laughs> 뭔들 안 좋아하겠습니까? 없어서 못 먹지. <laughs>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파이를 보면 파이가 이렇게 동그랗게 한 덩어리가 되어 있잖아요. 이 한 덩어리를 다 내가 먹을 수도 없고 다 상대가 한 번에 먹을 수도 없는 거죠. 이 파이를 우리는 6등분으로 나누죠. 이렇게 6등분으로 나눠서 각자의 먹어야 할 몫이 있고 각자 먹어야 할 분량이 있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내 몫, 내 몫, 그리고 파이 나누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하다 보면 웃고 웃을 일이 참 많이 있죠. 욕심을 부리면 한도 끝도 없고 또한 내가 욕심을 부린다 해서 따라오지도 않는 거죠. 왜냐하면 그 아이들의 역량이 따로 있고 그 아이들의 용량에 따라서 그의 발에 맞춰서 그 현주소에 맞춰서 발맞춰 함께 가야 할 그 아이의 능력에 맞춰서 성장시켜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들을 잘 관찰하고 아이를 주시해서 아이에게 딱 맞는 교육을 할 필요가 있는 사교육의 선생님이죠. 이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이들을 잘 관찰하고 아이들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아이들의 지금 상황을 잘 파악해야 되는 내공을 가지고 있어야 하거든요. 그러나 우리들도 사람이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의 작게 던지는 그 말 한마디, 학부모님이 하는 행동과 학부모님이 툭 던지는 문자 하나, 톡 하나에도 쉽게 상처받고 쉽게 우울에 빠지기도 하고 쉽게 좌절에 빠지기도 하는 게 또 저희들인 것 같아요. 참 이렇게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운영하시거나 학교에서 아이들을 수업하는 이 선생님들은 참 감정 노동자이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거든요. 감정 소비가 너무 크고 우리가 써야 할 에너지가 많은 거죠. 어떤 직장을 갔든 어느 직장을 갔든 그 써야 할 에너지가 많기는 하지만 특히 저희처럼 아이들을 교육하고 아이들을 함께 생활하면서 아이들을 성장시켜야 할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있는 이런 선생님이라면 더더욱 감정의 소비가 많고 어느 때는 우리가 좀 감정의 쓰레기통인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용량이 부족한 아이들은 따라오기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이랬을 때 우리는 파이 나누기를 참 잘 해야 되거든요. 욕심 부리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말하는 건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는 건 그 아이를 포기하겠다라는 게 아니고 그 아이를 버리겠다라는 게 아니고 이 아이의 용량에 맞게끔, 이 아이 능력에 맞게끔 파이를 적절하게 나눠서 아이에게 배분을 해야 되고, 그 파이는 그 아이가 먹고 소화할 부분이고 내가 가져야 할 몫과 내 파이는 따로 있는 거죠. 그 아이의 파이까지 내가 책임져 줄 수 없고 그 아이의 파이를 내가 먹고 내가 소화를 시킨다면 나의 에너지가 되고 나의 자원이 되는 거지 그 아이의 자원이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 파이 나누고 이 경계선 긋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이 이성과 감성은 따로 놀더라고요. 이성은 알겠어. 파이를 나눠서 네 몫과 내 몫을 나눠야 하고, 네가 먹고 소화할 부분이 있고 내가 먹고 소화할 부분이 있고 네가 책임져야 할 그 부분이 있고 또한 공부를 가르치고 성장시켜야 할 선생님의 책임이 따로 있다라는 걸 이 머리로는 인정이 되는데 마음으로는 이게 잘 따라주지 않을 때 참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그리고 상처받기도 하고, 또 거기에서 번아웃이 오면서 나를 많이 다운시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올해로 공부방을 14년이 됐는데, 공부방을 14년 운영했다 하면 어떤 분들은 이제 통달하셨겠네요? 짱짱하시겠는데요? 노하우 전수해 주세요. 와, 그만한 경력이 있으시니 이제 완전히 통달하셨겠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선생님이 있는데, 항상 이 공부방을 운영을 하다 보면 느끼는 게 통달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새로운 아이가 들어오고 내가 머물렀던 아이는 내보내야 하고, 아이가 성장하면서 그 아이의 성장에 맞춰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아이와 함께 하기 때문에 항상 어느 때고 새로운 것 같아요. 적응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공부방을 처음에 시작할 때도 여전히 아이들을 지도하고 아이들을 성장시키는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14년을 공부방을 운영해도 여전히 새롭고 여전히 적응이 안 되고 여전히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여전히 상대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열린 마음을 가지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통달이라는 건 없고, 내가 또 어떤 노하우가 쌓이기는 했지만 모든 거를 다 수용할 수 있는 노하우는 아닌 것 같아요. 언제 어느 때고 새로운 것 같더라고요. 내가 그동안 공부방을 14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나는 왜 그토록 힘들었고, 나는 그토록 왜 고뇌했고, 나는 왜 그토록 아이들만 바라보고 내 마음의 애를 태워가면서 마음을 졸여가면서 공부방을 운영을 했을까라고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 모든 걸 내가 다 책임지려고 하고 모든 걸 내가 다 끌고 가려고 하고 내가 그 아이들의 성장이 나의 모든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학부모로부터 받은 그 수강료의 돈값에 3배, 5배를 해야 된다라는 이 책임감 때문에 많이 힘들고 많이 고뇌하고 많이 내 자신을 들볶으면서 수업을 한 것 같은데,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면 참 그것도 하나의 열정이고 그것도 하나의 나의 노하우일 수도 있고 공부방을 잘 운영할 수 있는 하나의 매개체일 수도 있지만, 내가 모든 걸 책임지려고 하는 이 사명감 때문에 참 나를 다그치면서 수업을 했고 힘들게 어렵게 운영을 해왔구나라는 생각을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내가 이제 생각해 보는 게, 아, 내가 파이 나누기를 못했구나. 그동안 내가 그때 파이 나누기를 할 줄 알고 네 몫과 내 몫을 적절하게 구별하고 나눌 줄 알고, 그리고 내가 맡은 내 몫의 파이를 내 상황에 맞게 내 파이를 최선을 다해서 내가 그 파이에 대한 책임을 좀 져왔더라면 내가 그토록 힘들고 어렵고 나를 질책하면서 힘들게 운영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초창기에는 뭔가 모르잖아요. 내가 엄마의 입장으로 이 아이의 모든 거를 다 수용해야 되고 모든 거를 다 책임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그 받은 수강료에 대해서 모든 책임을 져야 하고, 내가 받은 그 수강료에 몇 배를 돌려줘서 이 아이를 그 값어치만큼 성장시켜야 책임을 다 한다라고 생각을 했기에 그렇게 힘들게 공부방을 운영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내가 이 아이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수강료를 받았는데 이 아이의 능력에 맞춰서 이 아이의 실력에 맞춰서 이 아이에게 딱 맞는 그 속도로 가야 하는데, 내가 정한 그 기준에 용량이 부족한 아이를 성장시키려다 보니까 거기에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요. 내가 정한 그곳의 목표량까지 이 아이를 성장시키지 못하고 발전시키지 못한다면 내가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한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의 공부방 14년을 운영을 해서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 아이마다 다 능력과 재량이 다르고 아이의 성향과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 아이에 맞는 속도로 그 아이에게 딱 맞춘 교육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공부방이나 교습소, 학원을 운영하시는 선생님은 내가 똑같이 들어온 아이가 이만큼 성장했는데 이 아이는 이 아이의 능력에 맞춰서 수업을 했는데 이렇게밖에 성장을 못했다. 그러면 이 선생님이 드는 자괴감이나 자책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아이를 포기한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이 아이에 대해서 책임을 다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고 많이 고뇌하시고 많이 감정의 노동에 시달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공부방을 14년 동안 운영해 보니 그러실 필요가 없더라고요.
사람마다 다른 다 역량이 있고 다 역할이 다르고 특성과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이 아이를 포기한 게 아니라 나의 속도에 맞춰서 이 아이를 끌어들이는 게 아니라 이 아이의 능력과 이 아이의 용량에 따라서 내가 이 아이한테 맞춰서 내가 발맞춰서 뛰어간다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린 거 있죠? 브랜드 하우스 하면서 제가 또 내 자신을 깨닫게 된 거죠. 아, 나도 파이 나누기를 잘해서 아이의 능력에 맞춰 아이의 용량에 맞춰서 그만한 페이스 메이커로 속도를 조절해주고 맞춰주고 성장시켜 줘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매일매일 저를 다독이고 저를 다잡는 하루를 시작을 하거든요. 아, 오늘은 아이들의 속도에 맞춰서 아이들의 역량에 맞춰서 수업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느덧 불끈불끈 솟아오르는 내 욕심과 이 파이 나누기를 못하는 이 욕심이 솟아오를 때마다 제가 제 자신을 어루만지면서 다독이죠. 나는 페이스메이커야. 아이 능력에 맞춰, 아이 속도에 맞춰 내가 아이를 잘 지도하고 케어하고 성장시키는 거지 내 욕심에 맞춰 아이를 끌어들이는 건 무리가 있어. 서로 파이 나누기를 잘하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건 이 아이를 포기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건 내 책임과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게을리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워, calm down 이런 마음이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오늘 또 아이들과 수업을 하면서 이 불끈 솟아오르는 내 욕심을 좀 누르고 내가 아이에게 맞춰서 1대1 맞춤식으로 내가 또 아이와 함께 해야겠구나라고 오늘 또 제 마음을 다잡아보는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마음으로 아이들을 맞을 준비를 하시나요? 우리가 또 지금 시간이 1시 15분이니까 15분 되면 또 아이들이 하나 둘씩 모일 것 같아요. 우리 뿅아리들이 하나 둘씩 모일 때 기쁜 마음으로 또 밝은 목소리로 아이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다잡고 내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시고 아이들과 함께 발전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화이팅 외치면서 오늘 또 하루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